안녕하세요. 손발이 차갑다구요? 오늘은 혈액순환 이전에 혈액량을 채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혈액은 우리 몸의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혈액량이 부족하면 신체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적절한 혈액량 유지가 필수적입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. 물은 혈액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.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물 이외에도 전해질 음료, 과일, 채소 등을 통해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나트륨 섭취입니다. 나트륨은 체내 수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적절한 양의 소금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단백질 섭취입니다. 단백질은 혈액 생성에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붉은 살코기, 생선, 콩류 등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걷기, 조깅, 수영 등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한 혈액량 유지를 위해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